네, 안녕하세요. 툴레 공식 대리점 캠핑리버입니다. 오늘은 2020년 벡스코 캠핑카쇼에 왔는데요. 오늘 툴레 본사에서 직접 전시회가 있어서 같이 참석하게 됐습니다. 오늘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시면 툴레 이번에 2020년 신형으로 나온 테푸이라는 텐트고요. 테푸이, 툴레에서 나오는 테푸이. 그리고 제품은 하이박스입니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툴레 어닝 옴니스터 제품이고요. 길이는 260cm, 그리고 이 전용 패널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어닝 같은 경우에 현재 나온 차량용 어닝 중에 가장 튼튼한 제품이고요. 사용하는 것도 아주 간편합니다. 설명 한번 볼게요. 이쪽에 돌리는 게 있는데요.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돌리시게 되면 말려서 들어가고 돌리면 펼쳐서 나옵니다. 이 전용 패널은 옵션인데 필요에 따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주로 SUV, 그러니까 SUV 카니발, 스타렉스 그런 차량에 됩니다. 밑에 보시면 이 높이에 따라서, 차량 높이에 따라서 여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SUV는 다 가능합니다. 뒤쪽에 보시면 툴레 934라는 지금 현재 제일 잘 나가는 모델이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이 캐리어가 반으로 접혀요. 반으로 접히기 때문에 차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요.
자는 거야?
그리고 적재 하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전기 자전거, 20km 정도 되는 전기 자전거도 세 대를 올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 트렁크 넣으실 때는 발 밟아서 앞으로 당기시고, 그리고 트렁크를 열 수 있어요. 아이고, 지금 잠겨있네요. 트렁크 열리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올리실 때는 그리고 전기장치 13핀이 연결돼 가지고 주행 시에 브레이크 정도 발생합니다. 현재 가장 인기 있고, 물량이 조금 현재는 귀한데요. 전기 자전거나 팻바이크, 일반 MTB, road 모두 장착이 가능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여기 있네요. 툴레 934 제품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반으로 접어서, 그리고 여기 버튼 눌러서 이렇게, 아이고, 그리고 당길 수 있는데 저 반대쪽 부분에 바퀴가 있어서 이동하기가 편합니다. 여자분도 가능하세요. 주의사항은 견인장치를 장착하실 때 유럽 방식은 무조건 되는데 미국식 히치 타입으로 하실 경우에 볼목이 좀 짧으면 장착이 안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로 문의하시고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올게요.
테푸이 제품 같은 경우에 특징이 지금 요 금방 보신 건데요. 얘를 원단을 뜯어내면은 얘를 루프 박스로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획기적인 방식인데, 스킨을 다 덜어내고 이렇게 빈 공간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다가 이런 짐들을 싣고 닫으시면 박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이하죠? 그리고 요거를 텐트로 썼을 때는 이렇게 됩니다. 테푸이 설명 한번 드릴게요. 테푸이 같은 경우에는 차량 위에 가로바를 반드시 툴레 가로바를 설치하셔야 되고요. 테푸이를 설치하시면 되는데 쇼바 방식입니다. 뒤쪽에 끈을 잡아당기면 뚜껑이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내려오시고 잠그시고 반대쪽 가서 잠그시고 그리고 하시면 클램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펙을 좀 설명드리면 요게 열었을 때는 109cm예요. 근데 실제 들어가시면 생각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내부 높이가 94cm라고 하는데 제가 앉았을 때 머리는 닿이진 않지만 좀 낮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중량은 80kg고요. 그리고 요 위에 상판은 하드 쉘인데 ABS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UV 차단이나 햇빛 차단이 잘 됩니다. 그리고 원단은 3000mm 방수가 돼요. 그러니까 일반 텐트 같은 경우에 방수 등급이 있는데 3000mm면 아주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원단은 면 폴리 혼방이에요. 면 텐트는 방수가 조금 떨어지는 게 있는데 그걸 폴리로 커버하고, 저 100% 폴리면 통풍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면 혼방을 하게 되면 통풍이 잘 돼서 결로가 낮아지고 숨을 쉬는 그런 원단이 됩니다. 그리고 방수는 완벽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내부 프레임은 알루미늄 약 16mm라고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해서 좀 굵은 알루미늄 봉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천장에 보면 이 그물망이 있어서 짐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고요. 옷 같은 거 넣으시면 되고 양쪽으로 메쉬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패드 보시면 두꺼워요. 예, 두껍고 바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앉았을 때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앉았을 때 머리는 닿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조금 낮다는 느낌은 솔직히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런 hardtop 텐트의 특징은 뭐 열고 닫기가 편하다, 사용하기가 편하다 이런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런 건 2인용으로 충분히 넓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할 거예요. 주로 낚시 가시는 분들이나 은퇴하고 여행 다니시는 부부분들 사용하시기 아주 좋으니까 한번 캠핑리버 방문하시면 전시된 거 한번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 경우에는 T2 프로라는 제품인데요. 견인장치 미국식 히치 타입에다가 자전거 캐리어를 올리는 방식입니다. 견인볼이 아니라 히치 타입에다가 올리는 방식이고요. T2 프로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T2 프로 같은 경우에는 요 무게는 23kg고요. 자전거 한 개당 27kg 되는 제품을 두 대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전기 자전거 같은 무거운 자전거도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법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 제품의 특징은 견인장치를 이용해서 실제 자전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사용을 안 하실 때, 주차를 하실 때는 후진할 때 이만큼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때는 이걸 당겨서 이렇게 하시면 주차하실 때 굉장히 편해요. 한 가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캐리어를 장착하시고 한 개 더 내리면 트렁크를 콜로라도 차인데요. 했을 때 닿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법은 여기 레바를 당기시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전거 올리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이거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자전거를 올립니다. 자전거를 올리실 때는 보이신 것처럼 이렇게 잡는 게 제일 가장 편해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다가 올려주시고, 올리신 다음에 이걸 최대한 요 가깝게, 포크에 가깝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상황에서는 놓으셔도 안 넘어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레바를 이용해서 놓으시고 스키 부츠 같이 깔깔이를 요거 당기시면 됩니다. 굉장히 안전합니다. 튼튼하고요. 두 번째 자전거는 그 레바를 올리고 이렇게 잡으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레바를 누르시면 이동이 되고, 포크에다가 이 포크에 가장 가깝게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바 넣어서 당기시면 돼요. 요거는 이 자전거 축에 밑으로 올수록 좋습니다. 이건 이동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만 세팅하시면 돼요. 자전거는 지그재그로 하셔야지 패널 간의 간섭이 없어요. 요거 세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잡고 내리시고 트렁크 여시고, 닫을 때는 트렁크 닫으시고, 요거는 별도 옵션으로 자전거 두 개를 더 추가해서 총 4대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를 방문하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